네, 강프로입니다. 자, 효성중공업입니다. 자, 효성중공업이 분할에 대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금요일날 폭등을 했어요. 장중에는 거의 뭐 상한가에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까지 나왔고요. 그리고 종가는 17.81%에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요게 나온 겁니다. <laughs> 기사가. 효성중공업 분할 사실 무근. 그리고 밑에 효성중공업이 그쵸, 사업부 분할설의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다. 효성그룹은 17일 공시를 통해서 효성중공업 중공업 부문과 건설 부문으로 분리하는 방안은 검토하고 있지 않다. 사실 무근. 자, 근데 제가 이 얘기 드릴게요. 만약에 이게 그걸로 인해서 올라갔다 그러면 시간외에서 박살이 나야 됩니다. 근데 시간외에서 박살이 안 났어요. 자, 그럼 시간외 거래 한번 보시죠. 단일가 이렇게 보시면, 자, 보세요. 효성중공업 그냥 거의 뭐 보합권에 끝났습니다. 원래는 막 박살이 나야 되거든요. 막 시간에 하한가 가거나 뭐 그런 상황이 나와야 돼요. 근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 자, 이래서 올라가는 주식을 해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런 기사가 나오잖아요. 기사가 나오면 여기 공시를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제 효성중공업에서 발표한 내용이고요. 어저께 나왔습니다. 5월 17일 날. 자, 내용 보시면 효성중공업 전력기기 건설 분리 추진, 인적 분할로 기업가치 제고. 이 루머가 나왔는데 이 루머에 대한 내용은 틀렸다. 우린 그런 얘기 한 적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걸 보시자고요. 효성중공업이 최근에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매물 소화를 하고 또 올라갔어요. 올라가야 될 자리에서 올라갔다. 근데 최근에 강한 종목군들의 움직임을 보면 구조가 있다는 거죠. 자, 최근에 효성중공업 뭐예요? 변압기, 전선, 그리고 구리 이런 식으로 해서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게 왜 그럴까요? AI 반도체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AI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폭증을 하고 AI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데이터 센터 있죠? 데이터 센터에 전기를 많이 먹는 AI 반도체가 대거 투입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미국에서, 북한도 아니고 미국에서 전기 부족 사태, 전력 부족 사태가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변압기를 대규모로 수입을 하기 시작했고 전기 공사를 대대적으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보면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요. HD 현대 일렉트릭, 자, 현대 일렉트릭 굉장히 강하죠. 이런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최근에 일진전기, 가온전선 이런 종목들이 어때요? 계속해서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시작점이 있다는 거예요. 신고가입니다. 그게. 자, 어떠한 호재가 있고 재료가 있고, 그쵸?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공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공시보다 더 빨리 반영하는 게 가격이라는 거고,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했을 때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해하게 됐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의 폭을 늘릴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1694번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입니다. 실제 제 계좌에서 진행되고 있는 수익률이고요. 1월 1일부터 5월 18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540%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즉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강한 종목군들을 꾸준하게 공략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종목을 공략했길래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지 내용을 보시면, 자, 보세요. 에브리봇 2월 달에 제가 공략한 종목인데, 자, 신고가 구간에서 상승시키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신고가 구간에 우리는 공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신고가 구간에 매수할 수 있는 기술적인 내용이 있어야지 내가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뭐 다른 종목을 보여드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뭐 전기 관련된 그 내용에서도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여기 보시면 일진전기, 그쵸? 아까 전에 얘기한 그대로죠. 강한 구간, 즉 신고가 구간에서 제가 꾸준하게 매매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랬을 때 2%, 1% 이렇게 적게도 수익이 나지만 13%씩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뭐 재룡산업이나 그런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여기 올라가는 구간에서 수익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5월 16일, 5월 17일 이렇게 됐죠. 그리고 어저께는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폴라리스 오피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제가 계속해서 공략한 결과 시장은 폭락이 나왔는데 폴라리스 오피스는 2% 상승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런 구간을 계속해서 공략을 하려면 우리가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16일자 공략한 내용을 보면 켐트로닉스나 이런 종목들입니다. 켐트로닉스 모두 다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을 제가 매매를 해온 거고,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16일날 20%대의 급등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하고 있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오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이 내용을 기준해서 결과 있죠. 최종적인 결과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 자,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1월 1일부터 5월 18일까지 540%의 계좌 수익이 나온 것을 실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을 쭉 이어지게 만들었을 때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종목군들은 이렇게 효성중공업과 같은 종목입니다. 풍문, 루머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하면서 주가가 막 올라가는 흔히 얘기하는 작전과 같은 그런 움직임이 아니라 루머가 나오더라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그 전에 신고가 구간에 있다는 점. 그런데 이걸 보시자고요. 전력공사, 전기공사가 미국에서 시작을 하고 수출 데이터를 보더라도 전력, 전기, 그쵸, 이런 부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뭐 변압기, 이런 쪽에 대한 증가분 있잖아요. 증가분이 계속됩니다. 계속되는데 이 실적이 지금은 어떤 정도의 위치에 있을까요? 자, 내용 보시면 정확하게 제가 이 얘기를 드리려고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실제 보시면요. 실적의 증가율 21년도에 1200억, 22년도에 1400억, 23년도에 2500억, 24년도에 3700억의 예상치, 추정치가 나와 있죠. 자, 근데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24년도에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전부터 계속해서 강세 구간에 있었다는 겁니다. 22년도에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었습니다. 물론 23년 초에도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가 아니었으면 시장이 이렇게까지 반등에 성공할 수 있었을까 할 정도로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현대일렉트릭 쪽에서는 계속해서 강세 구간, 즉 반등의 움직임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장이 약한 구간에서도 불구하고 먼저 강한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에서 현대일렉트릭의 강한 움직임을 나오고 있는 상황이 나오니까 효성중공업도 계속해서 따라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즉 이쪽에서 감당해야 되는 변압기 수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다 감당할 수 없으니까 효성중공업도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실적에 대한 개선이 있기 전에 효성중공업의 주가는 꾸준히 상승세를 만들어냈는데 우리는 이 구간에서 신고가를 확인한 이후에 공략을 하는 게 맞다는 거죠. 매수하는 구간을 우리가 싸게 사려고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즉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효성중공업에 뭐 루머가 터졌건 그게 뭐 아니다라고 얘기를 할 건 간에 그런 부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하지만 우리가 꾸준하게 매매를 해야 되는 기준은 가격을 기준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가격을 기준해서 매매를 했을 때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죠. 이런 정도의 매매를 할 수 있고 꾸준하게 매매를 한 결과 500% 이상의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무료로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즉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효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쵸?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기간을 넘어가서 내가 보유를 한다는 건, 그쵸? 수익이 난 구간이어야만 해요. 만약에 내가 물려 있는데, 그쵸? 2주가 지나갔다. 그러면 매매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 2주 안에 내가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가격에 대한 부분, 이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최근에 전력 관련된 그 변압기 관련된 그런 종목군들, 그리고 전기 관련된 그런 종목군들의 변동폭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효성중공업에 제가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효성, 자, 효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효성중공업의 루머는 사실무근이라고 밝혀졌다. 근데 이런 부분은 우리가 기사를 보는 게 아니라 공시 내용을 확인하자. 그리고 네이버에 다트라고 치면은 홈페이지가 나오니까 거기서 종목명 치고 공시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루머가 진짜인지 아닌지, 혹시 가짜더라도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신고가 구간의 공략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신고가 구간에 공략하는 것만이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고, 무조건 돌파 구간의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이런 부분을 어떻게 이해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